정금이 청다트. 응. 맨투맨 찜? 낮에 맨투맨 찜? 다영아, 이거? 요거? 언니, 저 입고 있는 바지 안 더운 소재예요. 여름 원단이에요. 여름 원단. 응. 언니들도 제가 지금 입고 있는 거, 요 원단 자체도 언니 굉장히 시원한 원단이야. 보이시죠? 이렇게 시원한 원단이야. 되게 가볍고 시원하고 먹색하고 두 컬러인데 보라색이 완전 쨍하지. 완전 피서룩 같아 약간. 응. 네, 언니 여기서 주문하시면 돼요. 응.